안녕하세요, 꽁스입니다. 지금 차량은 신형 X6 40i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꽁스에서 중간부터 엔드까지 완전히 풀 세팅으로 가변배기 했습니다. 그리고 요 리모컨 가변배기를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. 순정 버튼을 살릴 수도 있고요. 이렇게 별도 리모컨으로 배기를 바꿀 수 있게 세팅도 하고요. 작업 전에 충분히 상담하고 어떻게 사용할지 어떻게 작업할지 다 결정 후에 작업이 들어갑니다. 꽁스의 소음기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. 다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시간만 맞는다면 언제든지 작업이 가능합니다. 배기 소리 엄청난데요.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오, 시동 킬 때도 팝콘이 한 번씩 버버벙 터지네요. 요걸로 배기를 바꿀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누르면 바로바로 바뀝니다. 먼저 가변을 닫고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밟아줘. 스톱! 가변 끄면 그냥 순정처럼 조용합니다. 그리고 가변을 켰습니다. 밟아줘. 스톱! 오, 가변 키니까 굉장히 중저음 소리가 잘 납니다. 가변을 열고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하고 한번 밟아보겠습니다. 밟아줘. 스톱! 오, 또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하니까 또 약간 색다르네요. 나가서 주행 영상 찍어보겠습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까지.
주행은 가변 열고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하고 한번 주행해 보겠습니다. 출발! 와, 변속대 팝콘 터지는 거 보소. 와, 강력합니다. 이상 X6 40i custom 가변배기 세팅 영상 마칩니다.